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하와 야숲과 시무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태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2천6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이아여. 이스라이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데와, 요엘과 이치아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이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페겔과여디 아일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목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2034명이며. 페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로에네와 오무리와 열의목과 하비아와 아나독과 알레메시니 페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만 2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비라니오 비란의 아들들은 여우수와 베냐민과 에욱과 그나하나와 세단과 타시스와 아이사리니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7 2 0 0 명이며, 이래 아들은 숫빔과후빔이요 아엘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땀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예셀과 살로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무나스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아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후빔과숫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잠깐 들었더라. 문하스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보아시니 슬로보아스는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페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락이며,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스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한몰레겟은 이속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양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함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르시오, 그의 아들은 다시오, 그의 아들은 엘르하다요 그의 아들은 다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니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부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인이 그가 아래윗성 베토론과 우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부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세비오, 레세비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니요. 그의 아들은 라다니요 그의 아들은 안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누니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페델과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라니요, 서쪽에는 게셀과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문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안과그 주변 마을과 다나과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어와 이스위와 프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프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게엘이니말게엘은비르사의 아버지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파삭과 비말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이와 로가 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무라와 베셀과 혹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랑과 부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피스바와 알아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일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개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